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귀마 대 귀마 포진에서 한에서 그 변형 포진을 차리고 그리고 초에서 정형 포진으로 대응을 할 때요, 초에서 상으로 이렇게 병치는 수를 한에서 어떤 식으로 방어를 하는지 그 방어 요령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하 좌우 반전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볼게요. 첫 수로 귀마 대 귀마 포진에서 이렇게 찾기를 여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귀마 쪽 찾길, 한에서도 같이 찾기를 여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초에서 이렇게 진마 진출하고 한에서도 똑같이 진마 진출하고, 초에서 이렇게 면포를 놨을 때 한에서 변형 포진을 차리고자 이렇게 귀마가 진출하는 포진을 썼습니다. 이때 초에서 이렇게 장군을 쳐서 중앙상이 나올 준비를 하면요, 한에서는 이렇게 면포를 받고요. 그리고 초에서 중앙상이 나왔을 때 물론 이 병을 합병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띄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한데, 오늘은 이렇게 동네장기 변형 포진 이게 합병하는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합병을 했을 때 초에서 이 상으로 프로기사라면은 보통 이걸 치고 둘 겁니다. 치고 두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초에서는 이걸 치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한에서 어떻게 방어하는지 그 요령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걸 치면은 당연히 한에선 병으로 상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초에서 이렇게 차가 한 칸 이렇게 들어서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는 한에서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될까요? 방어하는 가장 강력하고 좋은 수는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고요. 서브로 한 두 가지, 두세 가지 수가 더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좋은 수는 뭐냐면요, 궁을 이렇게 틀거나 이렇게 살을 올리는 수가 가장 좋고요. 스톡피쉬는 이 수를 추천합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연구된 수입니다. stockfish 하면서 연구된 수인데 상당히 좋습니다. 이 살을 올리는 수가. 그 다음에 좋은 수가 궁 트는 수, 그 다음에 좋은 수가 이쪽 살을 올리는 수, 그 다음에 둘 수 있는 수가 이렇게 차 나오는 수, 그 다음에 좋은 수 이렇게 병 올리는 수, 그리고 가장 안 좋은 수는 이거죠. 이런 수를 둘 수는 있는데 이 수도 차가 묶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이런 수는 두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 그냥 악수입니다. 이거는 제가 강의 때 설명을 했습니다. 전 시간에 강의 동영상을 살펴보시면 그 내용이 있을 겁니다. 이런 수는 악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수로 대응을 한번 해볼게요. 한에서. 자, 살을 올리는 수입니다. 살을 올렸을 때 여기서 원래 초에서는 정수는 뭐냐면요. 초에서는 이쪽에 우진에 있는 차가 이렇게 나와서 공격하는 게 좋거든요. 이쪽 라인을, 이쪽은 차는 배치를 해놓고. 근데 상대편이 좀 프로 유단자이긴 한데 좀 약간 저단이야. 그래서 좀 성급해. 공격력이 매섭지만은 공격에 대한 1, 2, 3단 정도면은, 프로 1, 2, 3단 정도면은 공격하는 그 공격이 매섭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공격을 하냐면 이 초차가 이렇게 딱 육선까지 쭉 옵니다. 초의 입장에서. 자, 이건 뭐냐면요. 이 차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포와 차를 이용해서 상을 이렇게 위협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여기서 한에서는 두 가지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냐? 첫 번째, 상이 중앙으로 진출하는 수. 두 번째, 이렇게 귀포를 넣는 수. 두 개 다 둘 수 있습니다. 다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둘 수 있는 수인데, 과거 스톡피쉬는 이 수를 뒀고 최신 NNUE 스톡피쉬는 이 수를 둡니다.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그러니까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이 포진이 더 좋은 거죠. 중앙상이 나가는 게. 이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좋은 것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초에서는 프로기사 감각이라면 이쪽으로 빠지려고 할 거예요. 근데 그냥 빠지면은 이 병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병을 합병하지 못하게 상이 먼저 나올 거예요. 프로기사 감각이라면 이때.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 이때는요, 기포를 놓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기포를 놓고 차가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빠지면은 이때는 이 상을 지키기 위해서 포와 차에 의해 상이 노출되죠. 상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럼 나중에 이것까지 초차에 의해서 이 병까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안 좋기 때문에 이거 하포를 딱 넘겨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 올리는 수가 왜 이렇게 좋은지 이해가 되셨죠? 살을 올리는 수가 바로 이런 수가 존재합니다. 이게 지키거든요. 상을 포로. 그러면 여기서는 초에서는 아, 이거 공격이 안 되겠구나. 차라리 양차 합세를 가야 되겠구나 해서 한 수 딱 빠집니다. 뒤로. 이렇게 합병은 못하죠. 치니까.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 한에서 가장 좋은 수가. 이걸 포기를 해야 될까요? 병을. 이때는요, 강력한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있냐면 한에서 이거는 초가 계속 불리해질 수밖에, 이 포진 자체가 문제점이 생기는 포진이에요. 왜? 상을 치는 순간. 자, 이때는요, 정수가 뭐냐면요, 이 귀마 쪽 위에 있는 병을 이렇게 한 칸 딱 띄우면서 차를 쫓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매우 매우 강력합니다. 이때는요, 차가 이렇게 당연히 갈 수밖에 없어요. 양차 합세 때문에 이걸 당연히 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어마어마하게 여기 여기서는 수가 숨어져 있습니다. 되게 강력한 수가 숨어져 있거든요. 프로기사라면 보통 이런 수를 많이 생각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나중에 이거 다시 이쪽으로 피하면서 뭔가 이렇게 받을 때 이수에 의해서 마가 잡히죠. 그러니까 이건 둘 수 없고요. 여기서는 차가 이쪽으로 갔을 때, 양차 앞에서 갔을 때 상으로 이 조를 치는 수가 매우 강력합니다. 이 조를 안 잡기는 좀 애매해요. 초에서. 왜? 포로 또 이쪽 조까지 다 잡히니까 이 병 하나를 준다고 해도 양조를 잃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완전히 뚫려버려요. 나중에 차가 이쪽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에서는 이걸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을 딱 잡아요. 그때 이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치고 나서 이 귀마가 이렇게 진출하면서 이 병을 지키면서 차를 위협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그러면 이 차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차가 막 이렇게 가는 건 말이 안 되죠. <laughs> 이건 차가 보통 프로 감각이라면 이런 식으로 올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왜? 이거라도 노리려고. 이 병이라도. 이거 죽은 거 같죠? 이거 이렇게 지켜야 될까요? 이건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걸 지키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죽이는 병입니다. 어떻게 죽이냐면요. 이때는 이 마가 이렇게 중앙마로 딱 진출합니다. 예, 이 마가. 자, 한에서 이걸, 아니, 초에서 이걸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잡으면 망하는 거죠. 딱 뜨면서 삼거리수라고 그러죠. 이걸. 마, 포, 차. 세 개가 걸리죠. 삼거리수입니다. 삼거리수. 이게 망하는 거예요. 초에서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 마가 이렇게 중앙으로 진출하는 순간 이걸 잡을 수가 없을 뿐더러 차의 위치도 나중에 안 좋아집니다. 이거. 그리고 이 한에서는 후속수로 이 병 올린 수 남아있고 이 상이 위협이 받거든요. 이거 올리면 상이 빠져야 돼요. 왜? 마까지 여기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초에서 과연 어떤 수를 둬야 될까요? 둘만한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초가 형태적으로 완전히 불리해지는 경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상황에서 깊어놓고 초에서 상을 잡고자 이렇게 오면요. 하포를 놔서 일단 상을 한번 지켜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빠져서 양차 합세를 가려고 하면은 이걸 올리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귀마가 튀어나갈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초에서는 이렇게 당연히 양차 합세를 갈 거거든요. 이때 상으로 먼저 칩니다. 잡았을 때 이때 튀어나가면 좋습니다. 여기를 약화를 시켜놓고 튀어나가면은 프로 감각이라면 보통 이런 식으로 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진출하면 됩니다. 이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잡으면은 삼거리수, 포마차, 자, 이 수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상이 진출하지 않고도 기포를 놔도 상관없습니다. 과거 스톡피쉬 수거든요. 이거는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연을 해드릴게요. 기포를 딱 놓습니다. 여기서 기포를 놓으면은 똑같이 초에서 이렇게 귀상이 나와서 이 부분을 공략을 하려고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때는요, 이 상이 나오면요, 이런 식으로 병을 이렇게 중앙으로 딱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귀마가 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올리지 않고도. 온다고 하면은 그냥 상이 딱 나가버리면 딱 방어가 되죠. 합포를 둘 이유도 없습니다. 이때는 합포를 안 놔도 그냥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싹 다 방어가 됩니다. 그리고 한이 형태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이상하게 뒤로 빠져서 양차 합세를 준비를 한다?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좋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냥 올려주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로 와도 차가 뭐 빠져서 올렸을 때 여기로 와도 대응이 되거든요. 충분히 지킬 수는 있습니다. 충분히. 예, 그래서 기포를 가도 옛날 스톡피쉬 수인데 상관없고요. 그리고 최신 버전에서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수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그래서 초에서는 이렇게 성급하게 공격하는 수가 잘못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되지 않는 수입니다. 돼도 먹도 안 되는 수입니다. <laughs> 이 수는 잘못됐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되냐면요, 정수대로 응수를 하면요, 이 우진에 있는 차가 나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쪽을 공략을 하려면 여기는 배치를 해놓고요. 그러면 이거 한에서 이걸 방어를 하기 위해서 차가 이렇게 미리 올라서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 여기서 초에서 귀상이 나왔을 때 요때는 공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한번 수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하면은 깔끔하게 한에서 수비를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와도 중앙으로 상이 나와서 차를 한번 쫓아주면 차가 이런 식으로 갈 거거든요. 그때도 이렇게 올라와서 지켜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다 방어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뭐가 잘못됐냐면 초에서는 일단은 치는 수는 잘못됐고, 두 번째 치고 나서도 이렇게 했을 때 사 올렸을 때 이렇게 무리하게 공격 들어오는 수 자체는 잘못됐습니다. 초에서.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여기서 다른 수가 있는데요. 쳤을 때, 들어섰을 때 좀 다른 수를 보여드리고 싶은 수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여기서 차가 나와도 되거든요. 이게 한에서 수비가 다 됩니다. <laughs> 이게 차가 나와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초에서 만약에 귀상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도 이렇게 올려가면서 둘 수가 있거든요. 위협을 하면서 차가 만약에 이렇게 나와서 이게 양차 합세를 가려고 하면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나와주면 되거든요. 이게 갈 수가 없죠. 갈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올려주는 수도 좋습니다. 차가 나와서, 차가 나오고 이 병 올리는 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변형포진의 승리입니다. <laughs> 이걸 이랬을 때 치는 것은요. 제가 그전 강의 시간에 설명했듯이 여기서는요, 정수는 뭐냐면요, 정수는 빨리 포가 넘는 거, 중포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초에서는 선수 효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중포 쓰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근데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대부분 잘 모르시고 좀 느긋하게 많이 두시더라고요. 어떻게 두냐면은 뭐 귀마 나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두시더라고요. 혹은 여기서 그냥 이런 차가 막 미리 나와서 이렇게 공격을 미리미리 막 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분명히. 이것도 좀 문제가 됩니다. 상 나오면 되거든요. 상이 나오고 만약에 귀마까지 진출을 해주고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그냥 차가 나와서 같이 대응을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와도 잠깐만요. 만약에 차가 이런 식으로 와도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줘도 되고요. 대응이 다 됩니다. 충분하게. 일단은 여기를 묶여 있는 것을 풀어주면 안 돼요. 풀어주면 안 되고 여기까지 나오는 건 좋은, 나오는 것까지는 간 보는 건 좋은데 이걸 풀어주는 순간 초는 망하게 돼 있어요. 예, 원리상. 그래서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